방문요양 재가복지센터 사회복지사는 어떤 일을 할까요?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방문요양 재가복지센터는 수급자 어르신의 장기 요양 등급에 따라 적합한 요양보호사를 구인 매칭하여 방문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수급자 관련 업무, 요양보호사 관련 업무, 센터 행정 업무로 나뉘어집니다. 수급자와 계약서를 작성하고 욕구를 사정하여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하고 안전 예방 교육 자료를 제공합니다. 매월 수급자 가정에 방문하여 요양 서비스가 잘 제공되고 있는지 어르신의 상태 변화를 확인하는 라운딩 업무 후 업무 수행 일지를 작성합니다. 요양보호사를 구인하여 교육을 진행하고 근무 일정 관리, 고충 처리, 급여 지급 관련 업무를 합니다. 그 외에 공단 급여 청구, 수급자 본인 부담금 청구, 보험 관리, 평가 관련 서류 업무 등 다양한 업무를 하게 됩니다. 방문 요양은 수급자와 요양보호사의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한쪽이 불만족 시 잦은 교체 요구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수급자와 요양보호사가 공단 평가 지침을 준수할 수 있도록 꾸준히 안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르신들과 요양보호사를 이어주는 방문 요양 재가 복지센터 사회복지사 여러분 감사합니다.